구독해줄 거지? 자, 좀비 선생님들. 어, 아, 엔더맨. 잠깐, 잠깐. 야! 내 밭, 내 밭, 내 밭, 내 밭, 내 밭. 야, 내 밭, 내 밭. 그쪽으로 가지마. 그치? 오, 다들 이쪽으로. <laughs> 다들 이쪽으로. 바닥으로, 바닥으로. 그렇지. 야, 동아. 와, 친수성 좋긴 좋다. 진짜 조금 다네. 자, 이쪽으로. 그렇지. 물에 잠겨 죽어라. 잠깐만, 쟤 또 왜 죽어? 잠깐만, 돌고래야, 잠깐만. 와, 살아났다. 돌고래 또 물에 빠져서 죽으려고 했어. 어, 뭐야. 한 마리 어디 갔지? 뭐야? 애기 좀비 어디 갔, 어, 저기 있구나. 어, 애기 좀비 변했고요. 됐다, 빨라! <laughs> 야, 제발 삼지창, 아, 삼지창 들고 있는 애가 없지? 내가 방어구까지 입고 왔는데? 아이, 정말. 자, 변하시고. 애기가 더 먼저 변하는구나. 삼지창도 없으면서. 어, 낚싯대 뭐야? <laughs> 낚싯대 뭐야? 삼지창 내놔라고, 낚싯대 말고. 아, 근데 낚싯대를 줘도 괜찮고? 낚싯대, 낚싯대, 낚싯대도 안 주고? 이거, 약탈 쓰리 맞아? 왜 이래? 약탈 쓰리가? <laughs> 약탈 쓰리가 왜 이래? 혹시 좋아요, 구독하기를 안 눌러주신 분들이 계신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릴게요. 어, 뭐야, 뭐, 뭐 나왔어. 뭐 나왔는데? 설마 저기까지 간 거야? 야, 야, 내가 저기서 나갔는데 왜 여기서 나와? 엄청 멀리 날아가네? 그러면 이 다리에서 하면 안 되겠다. 그러면 요렇게 해서 오세요, 오세요. 응, 쓰레기? 난파선을 찾으러 간다. 난파선밖에 답이 없어, 이제. 고! 오! 오! 그거 아마 새로운 업데이트 되지 않을까? 이게 스냅샷이 이거 말고 한 개 더 있거든요? 새로 나온 거? 근데 그걸로 하니까 집이 날라가서 그걸로 못했는데 거기에는 아마 추가가 됐을 수도 있어. 와, 여기 진짜 깊다.
오, 예, 저건 털은 거예요. 저거는 털었습니다. 난파선. 그리고 여기 어디에 뽀글뽀글 나오면서 그거 있거든요? 여기 따뜻한 바다인가? 아니네. 여기 어디에 뽀글뽀글 나오던데? 와, 저기도 있다! 뭐야, 됐다 가깝잖아. 뭐야, 진짜 가깝네, 집이랑. 원래 저긴가, 위치가? 원래 빙하 위치가 여기였나요? 어, 맞네. 정글 있고. 되게 가깝구나. 근데, 아닌데, 이상한데. 거기에는 바다 신전이 있었는데 우리 집 앞에도 빙하가 있네? <laughs> 이거 새로운 빙하다. 근데 여기도 정글이 있고요. 오호. 이 얼음 이제 얻기 되게 쉬워졌구나. 북곰 hi. 어, 밤이다. 오늘 밤에 팬텀 나오거든요? 지금 이거 잡을 때가 아니야. 자, 이거 갖고 집으로 가서 가자! 팬텀, 팬텀. 오늘 나오는데, 원래? 원래 오늘 나오는, 어, 뭐야. 잠깐만, 얘들아, 미안해. 내가 미안해. 잠깐만. 죽지마, 제발. 얘들아, 죽지마. 죽지마, 제발, 죽지마. 그렇지. 이쪽으로. 뭐야, 밤이 아니었어? 내가 봤을 때 완전 밤이었는데? 아, 진짜? 죽으면 안전시간이 초기화 된다고요? 안 돼! 티피로 할걸. 그러면 오늘 밤에도 팬텀이 없는 거구나. No! 내 팬텀. 하루에 한 세 번은 죽었는데 티피 하려고. 너무해. 그러면 내일 다시 해야 되잖아. 내일 휴방인데? 그러면 팬텀 대체 어떻게 구하? 이거 차라리 돌 쌓고, 돌 쌓고 그냥 가서 엔더시티에서 구하는 게 더 나을 뻔했다. 아, 내 팬텀.
내 팬텀 진짜 안 나오나? 진짜 안 나오나? 너무하잖아. 야, 너 이리 와봐. 나의 화풀이 상대가 되어줘야겠어. 이쪽으로 와봐. <laughs> 야, 넌 필요 없다. 그렇지, 물에 잠겨. 얘가 마지막으로 딱 이제 딱 나와주면 기분이 딱 좋을 것 같은데 그런 일은 별로 없겠지만 얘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삼지창이 딱 나와주고 삼지창을 딱 얻을 수 있고 그러면은 진짜 기분이 딱 좋게 바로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제발. 삼지창 좀비, 삼지창 좀비. 나 공격도 안 하고 이게 뺑글뺑글 돌고 있네? 삼지창, 삼지창. 아, 뭐냐고. 아, 진짜요? 이제 경작지 밟아도 안 부서져요? 헐, 대박. 나 그거 진짜 내가 플러그인까지 찾아가면서 와, 우리 집 불타는 줄 알았어. 플러그인까지 찾아가면서 그거 막아서 막 하고 그랬었는데. 자, 이쪽으로 얘네만 죽이고 하이픽셀 할게요. 잠깐, 좀비 너무 많잖아. 너무 좋아. 자, 다 들어오세요, 다들. 워터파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거 기존 거예요. 야, 넌 왜 안 와? 자, 다들 오시고. 집 완전 빛나네요. <laughs> 야, 너 저리 가, 안 보여. 그렇지. 다들 변해라. 다들 변해라. 다들 변해라. 다들 변해라. 오, 한 명씩 변해가고. 어! 삼지창! 잠깐만. 잠깐만. 제발 나와라, 제발. 아니, 제발 나 죽이지 말고, 제발 죽이지 말고. 야, 너네 나와. 야. 야, 얘들아. 자, 삼지창씨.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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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난 당신을 원해. 아니, 당신의 삼지창.
또, 또 없네? 이것 봐요. 확률은 최소 칠분의 일이야. 확률은 최소 칠분의 일. 일곱 마리 중에 한 마리 나왔어. 무슨 일이냐고. 저 삼지창 다 주워도 와, 와, 뭐야. 오호, 오호. 이거 다 줍고 싶다. 이 삼지창. 어, 어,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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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지그재그? 안 나오는군요. 삼지창은 약탈 쓰리로도 굉장히 얻기 힘든 거였어. 그러면 십이, 십이 일차 정리를 해볼게요. 십삼 일차에 할 일은 팬텀 부두부두이 팬텀 꼭 찾는다. 안녕하세요, 초밤바입니다. 더 풍성해진 마인크래프트 아쿠아틱 업데이트 생존기 십삼 일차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십삼 일차에 할 일, 어제 휴방이었기 때문에 잘 기억이 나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요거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십삼 일차에는 팬텀이 절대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되고요. 침대에서 자면 안 되고 죽으면 안 되고, 그래, 그리고 삼지창도 꼭 얻고요. 낮에는 배 타고 난파선을 찾아다니고 그 외에는 똑같이 이런 식으로 풀템 맞추고 뭐 아쿠아리움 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일단 오늘 할 거는 꼭 팬텀을 찾아야 돼. 절대로 죽거나 아니면 침대에서 자면 안 돼요. 삼지창도 꼭 얻고 낮에는 배 타고 다니면서 와! 자, 일단 절대 자면 안 돼요. 침대 부셔. 침대 부셔. 그리고 <laughs> 내 날개. 이거랑 그래, 이렇게 해놓고 낚싯대는 이제 필요 없고. 자, 오늘은 꼭 팬텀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려면 방어구를 좀 입어야겠죠? 아무래도. 들어오신 분들 너무 반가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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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 많이 입었으니까 진짜 솔직히 죽지 않겠지. 솔직히. 근데 죽을 것 같지? <laughs> 근데 왜 죽을 것 같지? 일단은 옛날에 피 잘 봐야 돼요, 진짜. 오늘은 진짜 죽으면 안 돼. 오늘만은 팬텀을 꼭 찾겠어. 피 관리를 열심히 해주겠습니다. 저기에 떠있는 저것들은 뭐죠? 아, 그리고 이제 밭 밟아도 안 망가진다 했죠?
근데 나 망가지는 것 같던데? 이것 봐요. 어이? 아, 아, 야, 야! <laughs> 내가 한번 뛰어보겠다는데 나를 막다니? 왜 자가냐 주면, 죽으면 안 돼요? 이제 날개를 고치려면 가죽으로 안 되고 팬텀이라는 친구가 필요해요. 걔 날개를 얻어야 되는데 팬텀이 삼 일 동안 잠을 안 자야지 나타난다고 해요. 그래서 절대 아니 왜 거기에 숨어 치사하게? 어 진짜 안 망가지네? 잠깐만 이따 좀비도 잡아야 되거든요? 삼지창 얻으려면 아, 근데 나 죽을 것 같아. 너무 무서워. 오늘은 절대 죽으면 안 된다고. 오늘은 절대로 죽으면 안 돼. 활이 왜 이렇게 세지? 야, 너 좀 세다? 너 그거 좋은 거니, 활? 너 좋은 건가 본데? 야, 너 일로 와봐. 얘도 죽이고. 아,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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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오호, 오호. 오호, 야, 너희 너무 치사해. 너무 치사해. 야, 너무 치사하잖아. 호이? 호이? 나도 싸운다. 나도 이제 물속에서 빠르다고. 너도 이리 와. 헉! 바다에 번개 쳤어. 오. 아, 근데 비가 와서 다행이다. 몹이 계속 나오잖아요. <laughs> 칭찬 너무 감사합니다. 비가 오니까 몹이 계속 나오니까 너무 좋다. 일로 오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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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자, 이쪽으로. 그렇지. 아니, 너 말고. 잠깐만. 천천히 와, 천천히. 자, 천천히 오세요. 진정하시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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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이쪽으로. 자, 여러분 이쪽으로 잠겨서 죽으시면 됩니다. 그렇지. 좀 더 와, 좀 더. 야, 더 오라고. 너 때문에 애들이 못 오잖아. 자, 그렇지. 그대로 익사하시면 됩니다.